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용산구 한남동 다세대 빌라 유엔맨션 경매 물건으로 서울 서부지방법원 사건번호 이공이공 타경 오칠일이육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오억 육천만 원이며 건물면적 오십육, 오십구 평에 대지권 십칠 평이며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십이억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일억 이천사백팔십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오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서울시 용산구 한남동 유엔맨션 빌라 경매물건은 경의중앙선 한남역 칠백오십 미터로 한남 더힐 아파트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용산 빌라 경매로 진행 중인 용산구 한남동 다세대 빌라 경매 물건은 유엔맨션 오 층 매물로 건물 면적 오십구 평에 대지권은 팔 점 일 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기준으로 십오억 육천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격인 십이억 사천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시월 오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일억 이천사백팔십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 물건 내역을 살펴보면 천구백칠십삼 년 시월에 사용승인된 일개동의 열 세대가 입주한 다세대 빌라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세대별 일 대이며 경매 물건은 최고층 오 층 전용면적 오십구 평으로 방 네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일에 설정된 엠씨아이 대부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제시 목록의 옥탑과 지하실이 전유 부분에는 기재되어 있으나 집합 건축물 대장상 전유 부분 등이 전유 면적 등이 상이함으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황 조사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있으나 이는 신탁자 남편으로 표기되고 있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용산구 한남동 빌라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의한 유엔맨션의 최근 거래 사례를 살펴보았으나 세대수가 적은 관계로 지난 이천십육 년 거래 사례가 마지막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용산구 한남동 유엔맨션의 경우 경매 물건과 동일 평형대가 동일 평형대 매물 호가가 이십오억 원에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등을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용산구 다세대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백삼십칠 퍼센트, 매각률은 팔십 퍼센트, 경쟁률은 이 점 팔 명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서울 용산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더불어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용산구 한남동 다세대 빌라 유엔맨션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